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지스입니다. 자, AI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어요. 챗GPT 여러분들 이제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우리 생활의 실생활의 친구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친구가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HBM 고 대역폭 반도체가 필요한 건 물론이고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거기에 분석 하드웨어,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제 CXL 쪽으로 해가지고 이런 데이터 센터 그리고 HBM 반도체 간의 처리, 이런 빠른 처리에 필요한 반도체 시장을 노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CXL이라는 것은 Compute Express Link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이게 데이터가 증가하면서 상당히 그 장치 간의 처리를 빠르게 원활하게 만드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욜그룹이라는 시장정보 회사는 자, 2028년에 20조 원 규모의 시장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80%가 D램이야. 삼성이 D램 메모리 하면은 선두주자인 거 알고 계시죠? 상당한 자본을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시장을 80% 장악하면서 200조 이상 성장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 D램 메모리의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지금 HBM과 CXL 이야기를 했는데 도대체 이 둘의 차이가 뭐냐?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HBM은 고대역 폭 메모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D램에 여러 개를 수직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속도를 끌어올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무거운 물건이 있는데 여기다가 끈을 답니다. 밧줄을 달아가지고 자동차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걸 끌어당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럴 때 한 대만 끌어당기는 게 센가요? 여러 대의 차를 연결하는 게 센가요? 당연히 여러 대겠죠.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만이 다 중요한가? 아니죠. 얘네가 호흡을 잘 맞춰야 되겠죠. 그런 빠른 장치 간의 빠른 전송. 그러니까 HBM이 엔진이라고 친다면요. 그러면 이 엔진 간의 유기체 원활하게 하는 엔진 오일이라든지 뭐 워셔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냉각수라든지 이런 장치를 CXL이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이 CXL 메모리의 20조 시장이 뜨고 삼성, SK 하이닉스가 특히나 빠르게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 센터, 이건 매우 중요한데, 자, 큰 손들이 또 투자를 합니다. 특히 글로벌 큰 손인 싱가포르 투자청 GIC가 9천억 원 규모의 국내 데이터 센터 개발 투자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PF 참여를 했어요. 총사업비 9천억짜리 고양시 데이터 센터. 여기에 싱가포르 투자청은 상당한 돈을 가지고 있는 그런 국제 큰 손이고요. 이 이제 안정적인 수익을 가지고 들어오는 것인데, 그거 관련해서 이제 데이터 센터의 필수적인 데이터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 데이터 솔루션이라는 기업이 이제 이거예요. 빅데이터 솔루션, 예측 분석 솔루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AI가 학습을 하기 위해서 이 빅데이터가 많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예측 분석 이걸 통해 가지고 뭐예요? 패턴을 분석해서 얘가 학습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학습. 이 학습에 가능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둘 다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데이터 솔루션이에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걸 공급을 해줘야만이 AI가 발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데이터 센터에 굉장히 연계가 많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얘가 한전과의 이제 어떤 데이터 이제 관련한 센터 관련한 그런 거에서 인센티브 제공 관련해가지고 주가가 연동이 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이 데이터 솔루션은 너무 저평가돼 있다. 현재 지금 그래서 주가의 자산 가치로 볼 때 얘는 5배까지도 반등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는 그 향후 전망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요. 이따가 차트 분석을 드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1차 목표가까지 제가 선물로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 기업은 CXL 관련한 걸로 직접 수혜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느냐? 유일하게, 국내 유일하게 인텔이 주도하는 국제 CXL 컨소시엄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국내 유일이라는 거 상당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 자, 왜 그러냐? AI 반도체 관련해서 IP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자, 신경망 처리 장치 뭐 NPU라고 하죠. 이 사람의 뇌와 같은, 그리고 메모리 컨트롤러 이런 것들을 사업의 영역에 지금 넣고 있는데, 자, 국내외 다양한 메모리 업체들이 CXL 관련한 메모리를 출시하기 시작할 때 자체적으로 이 컨트롤러의 개발을 하고 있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 컨트롤러를 구현하기 위해서 핵심적으로 가지고 있는 메모리 컨트롤러 IP를 보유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핵심 IP로 채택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 수혜 가능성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자, 특히나 2025년에 본격적으로 양산이 될 것으로 보여서 메모리 컨트롤러 IP 역시 이때 수혜를 엄청 받을 것이고, 그 전에 기대감으로 반등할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잘 보셔야 된다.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껑충 뛰어오를 것인데 지금 현재 시작점에 불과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두 종목 지금 데이터 솔루션과 그 다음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설명만 드렸는데, 이제 기본적 설명입니다. 이제 차트 쪽으로 분석을 해서 세력이 들어와 있는지 내용과 그 다음에 1차 목표가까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이 본론으로 넘어가기 전에 잠시 중대 발표까지 한 말씀 듣고 본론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께 오늘 찾아오셨으니까 중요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이제 꿈꾸시는 매매 방식, 주식에서 가장 꿈꾸는 게 뭐겠습니까? 저는 한마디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적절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으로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이 이익을 내시는 거, 그거야말로 정말 편한 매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국내에서는 가치 투자다 이런 게 쉽지 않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차트적인 분석으로도 이런 분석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계십니까? 자, 그래서 제가 이거 관련한 이제 수식을 여러분들께 신호 수식을 공유를 드릴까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의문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 도대체 뭔데 그냥 이거를 대가 없이 공유를 해 주겠다는 겁니까? 이런 의문을 가지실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저는 유튜버로서 여러분들 채널을 크게 성장시켜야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목표를 위해 여러분들께 그에 걸맞는 매매 노하우를 전수를 해드리는 것이 여러분들이 그만큼 많이 오시고 구독해 주시고 성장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공개를 결정을 했고요. 자, 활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자, 보세요. 상승탄이라고 보이는 이 내용 있죠. 이 상승탄이라고 보이는 이 상승탄 신호가 화살표로 뜹니다. 뜨면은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는데, 단 우상향하고 있는 추세의 종목이나 우상향, 그 다음에 횡보를 하고 있는 추세의 종목에서만 사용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떨어지고 있는 종목은 사용하시면 더 추가 하락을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 이것만 잘 지켜주신다면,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상승탄 신호 떴습니다. 그러고 나서 반등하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간에 조정을 받는 가운데에서도 화살표 나왔을 때 반등한 자리, 이 자리까지 수익을 냈다면 여러분들 60% 가까이 되는 수익이 나온다는 걸 여러분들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중간에 화살표에서만 매매를 하셨어도 이 상단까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수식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런 유효한 수식을 제가 실제로 가지고 있습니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보여드리자면, 자, 이런 식으로 실제로 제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매수 화살표 신호가 어떻게 설정을 하면 되는지에 대한 여러분들 세팅 방법이라고 하죠. 이 방법을 제가 안내를 드리는 이런 자료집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고 꼼꼼하게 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세팅해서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자, 이거 받으실 분들 제가 아무나 드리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저의 노하우를 담았기 때문에 종목들을 다 2년치 뒤져가면서 담은 노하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에게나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일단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로 저희 채널의 구독자라는 걸 인증하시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고요. 010-4231-2537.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문구, 자, 숫자 1이라고 해서 문자 전송해 주시는 분들, 자, 위에도 보이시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010 4231-2537. 네, 문자로 1이라고 전송해 주시는 분들께 제가 새벽에 보내주셔도 상관없고요. 늦은 시간이더라도 끝까지 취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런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을 중심으로 세팅 방법을 설명해 드린 내용이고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통해서 실제로 수익이 늘어나고 계좌가 불어나실 수 있다면 그로 인해서 감사 인사도 많이 해주실 거고 소문도 내주셔서 저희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이바지를 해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 기법은 모두가 알려지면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기 때문에 한 달만 1개월간 공개를 하고 내릴 예정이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대로 바로 신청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상당히 반등을 했다가 지금 일봉상의 차트인데 상당히 많이 내려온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 밑으로 많이 내려와서 조정이 상당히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지금 보시면 우상향하는 이거 상승 추세선의 하단에 지금 딱 닿았습니다. 굉장히 자리가 예뻐요. 여기 돌파하면서 이 돌파 이전의 상단 자리에 매물대 자리에 정확히 안착을 했기 때문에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여기서 무조건 매수를 한다는 게 아니라 돌려서 점차 올라오는지 봐야 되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기에 상단 자리, 이 자리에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된다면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할 수 있는 영역이 어디쯤 되느냐라고 보시게 되면은, 자, 대략적으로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24,000원에서 27,000원까지, 24,000원에서 27,000원, 24,500원 정도라고 보겠습니다. 그때부터 27,000원까지, 여기까지 상단으로 한 두세 번 분할 매수를 시행하시게 되면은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반등하는 그런 자리는 어디가 될 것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이제 일봉의 21선, 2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부터 본격적인 시세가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자, 현재 지금 거래량을 두 번 이상 터뜨린 후에 고점에서 물론 나가긴 했지만 그 이후에 조금 내려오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확 감소했습니다. 그만큼 매집을 다시 한번 진행하고 있는 가능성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충분하게 우리가 지켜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여기 자리에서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도전을 주봉상의 노란색 20선 여기 근처에서 반등해가지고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끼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요 박스권의 폭만큼 먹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단기적인 목표가예요. 앞으로 훨씬 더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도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만 제가 일단 선물로 드리겠는데 충분히 더 반등할 수 있겠다는 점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나 흐름은 달라질 수 있기에 제가 단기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다. 자, 이제 3개월 정도 이내로 충분하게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등하게 되면 46% 저점 대비해 갖고 여기까지 갈 수 있는 이런 끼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 그렇고 월봉상으로도 조금 자리를 보시게 되면 월봉상에 특히 주도주들은 월봉상의 이 12평선을 타고 가는 경향이 굉장히 큰데 지금 이 종목도 역시 파란색 선이죠. 요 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우상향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반등이 가능한 끼지를 충분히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여기서 대칭적으로 반등한다고 한다면 훨씬 더 예상치보다 많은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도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42,000원대까지도 반등이 단기적으로 가능하다고 보여지는데 이거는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데이터 솔루션 보겠습니다. 데이터 솔루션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여기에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 지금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스권을 많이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 보이실 겁니다. 특히나 돈을 사용해서 시세가 시작되는 지점이 매번 이 자리, 이 바닥 지점 자리라는 걸 보실 수 있고요. 4,000원에서 5,000원 정도 자리가 바닥이 항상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때마다 거래량을 뿜어오고 반등을 해오고 해오고 계속해서 고점을 쳤던 그런 자리에 머물러 있어요. 자, 그런데 현재 지금 자리는 전체적인 박스권을 봤을 때 중심부 자리에 밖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우리가 적어도 전고점까지 1차적으로는 도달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서 지금 현재 자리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 일봉의 11선과 21선 사이 이 자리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보시기 편하게. 자, 이 자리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6,500원에서 7,000원 정도까지의 이 자리에 분할로 진입을 하시게 될 경우에 전고점 자리 여기를 넘어서 우리가 충분하게 요 박스권 상단이죠. 저항점이었던 여기 많이 흔들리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9,000원과 10,000원 사이에 이 중간 지점, 매물대 싸움의 중간 지점쯤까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9,000원대 초반까지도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전제를 해 보았을 때 충분히 그렇다면 이 저점 대비해서 9,000원대 초반까지요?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겠죠. 자, 보세요. 9,000원대 초반까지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몇 퍼센트의 수익이 나느냐? 자, 다시 보겠습니다. 41.70% 이렇게 우리가 박스권 폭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온다. 충분히 매매 반복 숙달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 고점을 뚫기 위한 매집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양봉을 똑같이 터뜨렸고 돈이 이때 계속 들어왔는데 여기서 다시 떨어진다면 말이 안 되겠죠. 기회가 역대급으로 왔는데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15,000원대까지 갈 수 있지만 이거는 이제 연 단위로 보고 6개월, 1년 단위로 보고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 그런데 상당히 매매가 막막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추천주도 좀 받아보고 싶고 나는 정보 같은 것도 좀 받아보고 싶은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히나 저는 유튜버로서 어떻게 보면 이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저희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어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비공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단기 관심 종목으로 자, HB테크놀로지 이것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반등에 성공한 종목이죠. 반등 성공했습니다. 이거 램테크놀로지, 자, 이거 해가지고 목표가 6,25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5,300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실 수 있었고 6,250원까지. 자, 그 가격을 보시게 되면요, 진짜 올랐습니다. 이렇게 이대로 보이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타점이 명확하게 발생을 했고 이에 따른 반등이 진행이 되었다. 자, 이런 매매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서 우리가 빠른 정보 숙달을 해서 여러분들이 근거까지 제공을 싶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나는 수익을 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된다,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도와드릴 건데, 자, 보이는 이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위에 번호로 010-4231-2537 제 개인 번호로 문자 1번 숫자 1이라고 전송해 주시는 분들께 제가 취합 통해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1이라고 해주시고 또 부자 이렇게 전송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받아보실 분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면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절실한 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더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